진짜 그냥 누구랑 비교도 할 수 없는 유망주 아닌가요? 근데 진짜 그 정도면은?
예, 살짝
비교 대상이 없는데 그거는.
롤판이 오래 간다면 중국에서 그 이 대 페이커가 나오지 않을까.
그렇죠. 사실 나이트 선수도 되게 이름 많았지만은 그거보다도 더 핫하지 않을까.
나는 진짜 열다섯 살에 챌린저 천정 계정 세 개인가 네 개면 와,
말이 안 돼. 너무 현실성이 없어요. 그냥 상, 생각을 해봤는데 머리로 말이 안 돼요.
어떻게 중학생, 중학교 일 학년이 어떻게 그렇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을지 감이 안 와요, 진짜.
인생 이 회차인가?
제가 게임 중에는 뭐 채팅 같은 거 잘 못 볼 수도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채팅을 많이 못 봐드려요, 여러분. 게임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. 초반 되게 좋았다. 대신에 이제 생각해야 될 거는 리신 올 거예요.
아, 이거 평타를 못 쳤네. 힘을 받았어야 됐는데.
푸시라인 한번 쭉 밀어놓고 라인 어중간하면 이거 리신이 갱옥이 좋아서 밀어놓고 빠지고 싶은데 싸늘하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오히려 교환 잘했다. 평타도 씹었고.
과감하네. 신드라 노플.
방향 빨려다가 되게 좀 손해볼 뻔했는데 다행이다.
일사오 미드.
아이고, 실수.
와씨. 어, 스턴각 개매섭다 이 사람. 뭐야.
역시 솔랭 승률 칠십 퍼센트의 개고수.
어, 이거 우리 이거 싸움 밀린다. 어, 잠깐만. 이거 붙어주시기 힘드시겠죠?
어, 뭐야, 이게 타워가 왜 날 때리지? 아이고, 너무 급하다.
다행히 블루는 제가 먹긴 했는데 그나마.
저 백업 가드릴까요?
어, 뺄 수 있을 것 같아요, 충분히. 빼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
어, 먹고 있긴 한, 어, 이거 잠깐만요.
어?
쟤 너무 금방 뺀데?
이거 한번 덮어보는 쪽으로.
오늘은 못 오거든요?
리신 강타 빠졌어요. 강타, 아, 있네. 두 개였네. 두 개 들고 있었네.
아, 어, 아, 괜히 하자고 해서 말린 것 같기도 하고, 했어.
와, 씨. 까비, 까비. 아니, 근데 어쩔 수가 없었네요, 이거는.
어, 뭐야, 나 왜 일로 가죠? 또 써야겠다. 어, 다행이다.
아까부터 자르반한테 저거 홀을 줄 거예요. 저거 절대 안 된다고. 우리 이 대이 절대 못 이겼을 그거라서. 어, 나이스! 와, 잠깐만!
어, 잠깐만, 대박? 대박 터지나?
와, 뭐야? 뭐 한 거야, 얘들아? 오른 텔까지 탄 거 같은데요?
오, 오른까지, 오른까지? 네, 오른 태 샀어요, 저 디테일.
뭐냐고, 이즈리얼!
오, 잼질리얼!
뭐냐고.
이가 최고야?
아, 근데 개 잘했다. 뭐, 상황을 못 봐서 그런데 자르반이 역갱 잘 쳐주고 어떻게 싸움 잘 봤나 보다. 많이 크네.
대박이죠.
그러면은 좀 마음 편하게 라인전 진행해도 되죠. 너무 급하지 않고.
나이스.
나이스.
이렇게 리신이 겁대가, 겁도 없이 저마든 블라디한테 받아 먹으려 하면 이렇게 쏠게 따주시면 됩니다.
왜 이래? 잡았다. 피하고.
물론 다이브가.
나이스.
집 가서 마관신에
신드라가 이거는 좀 너무 깊게 들어왔죠. 앞무빙을 너무 깊게 쳤죠. 어, 신드라가 무리해가지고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거였다.
무빙 좀.
아, 근데 쇼메씨가 뒤에 바짝 따라 붙었네요. 칠 점 차이 나네.
저는 솔랭 원탑은 진짜 누가 와도 쇼메이커님 같아요.
그쵸. 항상 이제 십 등권 안에 항상 두세 개 주차해 놓으시고 막 그러셨다 보니까.
당 십 등권 안에 세개 주차에다가 <laughs> 거기다가 심지어 그거잖아요. 약간 모든 챔프 한 번씩 해가지고 챌린저
그거 챌린지 찍어보고 저 깜짝 놀랐어요. 저도 그거는 말이 안 된다 싶었는데.
심지어 그것도 승률 팔십 퍼센트인가?
어.
칠십 퍼센트인가? 와.
신드라 상대할 때 저 구체 위치 계속 봐줘야 돼요. 구체 잘 피하고 이 구체 앞에 안 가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. 이러면 얘한테 스턴각 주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. 뭔 말인지 알겠죠? 이렇게 구체 앞에 있으면 얘가 이렇게 스턴각을 계속 가서 이 구체랑 방향을, 그 구체 방향을 잘 보는 게 중요해요. 얘가 스턴이 있을 때.
어, 이거 큰일 날 뻔했다. 아, 이렇게 빨고.
아, 일부러 벽 쪽으로 붙었는데. 나이스, 살았다 그래도. 아, 개빡세네. 이런 미드 렙차가 근데 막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. 이 친구가 아까 죽었던 거 생각하면은 내가 죽은 거랑 얘가 죽은 건 느낌이 좀 많이 달라서.
그리고 집 가서 그냥 이거 사고 이거 살게요. 쿨감 돌리는 게 나은데 좀 기다려야겠다.
어, 판정 봐 자르반.
라인 완전.
개사기챔. 그냥 궁 씁시다.
나이스.
확실하게 잡을게요. 궁쿨은 어차피 돌아오니까. 어, 자르반 매서운데?
어, 라인이 안 좋아. 모두 어서오세요. 아, 야, 대포는 타겠다.
아유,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르반 판정 왜 이렇게 좋지? 자르반 <laughs> 그, 그 감정선이 없네. 또 미드 또 올라 그러네. 내가 상대 미드였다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화난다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지? 어떻게 살아야 되지? 일단, 방금 오케이, 살았다.
많이 퍼졌고
나이스.
이거는 얘 점멸 있으니까 그치. 근데 이건 잡았다.
아, 리신. 아까 나한테 한번 죽었다고 토킹 좀 계속, 계속 오네. 근데 이거,
이거 지금 스턴 쿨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.
아마 돌고, 주면, 오히려 리신을 잡긴 하거든요.
이건 이제 줘도 될 것 같아요. 오, 잠깐만. 아이, 놀래라. 아유, 깜짝이야. 사고 날 뻔했네.
그쵸?
전령?
이거, 뭘 들어온다.
일로 온다고 이걸? 오른 노궁에다가 이거 W 방 빠지신 거죠?
네네네. 저 더블 없어요.
파이브가 근데 나올 것 같긴 한데 저 점화도 있어서 이거 라인 밀어주실 수 있...
네, 이거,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끊어야겠다. 만들지 마, 만들지 마, 만들지 마.
아하!
만들지 마.
가시죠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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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단단해지려고 해.
박치기 빠지는 거 살짝 보고 갈 거야? 아니면 먼저 타워 어그로 빼주실래요?
저 먼저, 네, 빼드릴게요. 빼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이, 잘 먹고 갑니다. 이 신드라 왔어요.
탑. 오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신드라 전멸은, 전멸은 없는데 저만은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 오, 잠깐만, 잠깐만. 그림이 별로. 오! 오!
오, 게이지 무빙!
오!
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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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, 큐. 아, 까비.
오! 오!
오, 앞이죠.
어, 아.
아, 풀리구나.
어, 오! 오, 짜릿해.
어, 잘 싸웠다. 일 대 일 정도면 잘했다.
아니, 보는 재미가 있네. 아, 잘하네, 우리 팀. 뭐야.
능력, 아, 능력치요? 오케이, 능력치, 이건가? 켜드렸습니다. 삐바, 무빙님, 삐바. 저 오고 보러 갈게요.
멀티플레이어.
바이바이.
예, 방송하면서 생긴 짬이라 해야 되나? 아, 아, 까비.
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아, 오늘은 퇴사네, 또?
근데 결국에 올해는 아무 이득 못 봐서. 아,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진짜 아픈데?
어, 이거 오늘 손해가 오히려 더 많겠다. 눈먼 년이 도대체 누구지?
아, 니시.
아, 니신.
<laughs> 아, 저도 누군가 생각하고 있었는데.
누군가 했네.
다들 이거 집 탄 거 봤죠, 아까? 잡고, 오, 사, 삼. 친구 빼는 거 보고, 궁으로 따라가서 평타, 티아메.
오, 섹시.
나이스.
First over fire.
라인이 이러니까. 나이스. 아니, 우리 팀은 나 없이 신드라 잡으러 가네. 진짜 미쳐버리겠다. 응, 잠깐만, 이거 보자.
쪼. 쪼.
어, 잡았다. 와, 이즈. 잘했어. 일단 이거 타고 이제 다 같이 먹자. 음, 못 먹겠네. <laughs> 하나, 하나는?
엉덩이를 찍어주고.
이거는 와드 하나만 미드에다 박아놓고 타고 이제 그냥 먹게 냅두고 집탐 잡을게요.
형, 그거 맞아? 형, 그거 맞아? 아, 자, 빨리 가. 정화질로 죽어라.
일단 나 집 가도 되지?
아, 안 죽네. 아, 이가 안 맞아가지고. 아, 플래시 쓰고 도망가네.
첫 배치는 브론즈 사로 나옵니다, 제 기억에.
그리고 집 가서 그냥 세이지 하나 올립시다.
얘들아, 나 궁 없긴 해? <laughs> 얘들아, 나 그리고 다 천 원이라서 나 안 죽고 싶기는 해. 조심.
어, 온, 와우. Hello, what rank this game? And what 어, me, real 아이디 challenger, and this 아이디 디 투, 디 쓰리.
이거 나가면 너무 위험하거든요. 어차피 기다렸다가 리신 빠질 때까지.
뭔가 조금 더 해봅시다.
와우. 오. 저 날뛰시는구만, 또.
나이스. 근데 팀이 너무 잘해요.
<laughs>
다 떠먹여주는데 아까부터 뭔가? 어? 아이씨, 죽을 뻔한 것 같은데?
와, 이게 같이 맞아? 형도 빨리, 빨리 봐. 아, 빨리. 빨고.
아, 저 너무 아파.
엉덩이로 씹어주고. 에이, 오붕이야.
아, 신드라 만날 때마다 막 너무 쫄깃쫄깃하다.
다른 것 때문에 맞죠? 오케이, 공격형 블라디.
하는 생각이 바뀌었어요. 불클 갈라 했는데 이거는 극대에 가도 될 것 같아요. 극대에 가는 게 더 빠르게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극대에 가고 일단 중간에 불클 섞으면 됩니다. 불클 섞으면 어차피 딜 안 부족해서 탱커 잡는데도. 집간 이후 톱날 나오고 어차피 지금 저기서 얼굴 맞대고 있어봤자 신드라 턴이지 제 턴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공쿨이라서 내가 위험하다면 위험하지 제가 유리하진 않아서 그냥 집 타이밍 잡았습니다.
네.
안전하게.
점화를 안 들고, 아니, 패를 안 들고 점화를 들면 이렇게 지방령 하면서 라인전 이기면서 항상 뽑으면 대부분 드실 수 있습니다.
신드라 노플.
네.
아니,
아.
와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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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!
더블유디 상당히 세시네요.
네, 정복자 스택이 조금 쌓여있었어서 한 팔, 육 스택 정도.
어, 시간의 숲님입니다.
아.
어, 민트초코 스무디님, 닉네임이 뭘 좀 많아요.
와, 닉네임 진짜 이쁘시다. 정복자 리신이 진짜 다 패고 다니네.
저 리신은 안 좋았던 시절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리고 항상, 그러니까 잘 쓰기 나름이었던 것 같아요. 항상 언제든 간에.
네, 잘 쓰, 진짜 챔피언이, 어, 리신 개못나 보네.
리신 노궁이긴 해요.
괜찮아요. 아, 와, 아, 아, 이거 나 풀캐 할거 그냥. 아, 아, 이긴 건데, 아. 어, 와드 방어 콩타코보다 이게 더 느리네. 아, 억울하다. 어, 쉣.
여기 있다.
아, 뭔, 아, 뭔 조그마치하기예요. 아. 아, 영판, 키 야무지게 드시시네.
아, 가요 오빠 왜 십오 킬이나 먹었지, 나?
어, 어, 십육 분에 십오 킬 뭐야, 이거. 분당,
이거 진짜 사기챔이네.
분당 킬.
킬이 막 계속 먹고 먹고 넘어와요.
와, 진짜.
아, 데려가. 아, 이거 타면 왠지 지옥으로 갈 것 같은데?
오십칠 퍼센트 카타다니듀.
뭔가 되게 조합 특이하네. 대포는 줘야지. <laughs> 아, 그 발언 하지 말라고요. 미안합니다. 네, 이 다음 템으로 원래 요우무 갑니다. 이제 요우무 올릴 타이밍인데 불클 가도 되고 요우무 가도 되는데 이 판은 워낙 잘 커서 당장 불클을 섞을 이유가 없어요. 드락 다음에 요우무보다는 밤의 끝자락이 좀 더 무난하고 잘 어울립니다. 요즘 같은 메타에 요우무 사면은 뭐 빨리 풀고 다닐 수는 있지만은 안정성이 떨어져서 전 별로 안 좋아해요.
오야, 밥. 아, 이거.
까비. 이게 오른 보였었는데? 그치? 보이네.
아, 실수를 많이 하네.
원콤 나나?
아, 하지 않을까? 그래도 십오 킬 사면.
어, 나네요, 오른이?
와.
와, 뭐야 이거!
템이 이거라서.
피통 이천이 사라지네. 극혐이다. 깜짝 놀랐네. 오른이 왜 녹아? 많이 잘 크긴 했네요.
많고 많은 마법사 중 내가 제일 세다. 어야, 넌 널 너무 까버렸다.
얘들아, 나 궁 없는데. 얘들아, 나 궁이 없어. 아, 죽, 죽어, 죽어라. 미안하다. 살릴 방법이 안 보인다. 예, 예, 예.
어야?
어이구, 예. 아유, 놀래라.
어야, 어야. 아, 두 번이나 던져버렸네.
많고만은 되게 좋아하네.
그리고 리신이 탑을 좀 파더니 잡는데 성공했네. 아이고, 얘도 죽겠네.
뭐야, 이러면 용턴이라 내려가야 되잖아.
진짜 달진 않네.
불클 성단만은 보통 불클을 사 코어에 섞습니다.
아, 제발, 아.
삼 코어에 섞을 때도 많은데 이번 판은 사 코어에 섞는 게 훨씬 나아 보여요. 초반에 더 빨리 풀 수 있어서.
힘들어, 조심하고 항상. 이제 씨에스 건들지 맙시다.
아, 레드는 맛있어 보이는데 풀 쓰긴 아깝다. 근데 풀 안 쓰면 이거 깔끔하게 못 잡는데. 잡았네.
뭐야, 루시안 너무 까부는 거 아니야? 아이고, 아이고.
레오나가 플래시 대신 써준다고? 깜짝 놀랐네. 아이고.
좀 많이 까불긴 했어요. <laughs> 네.
아, 그래요? 응? 바드 궁이 좀 많이 늦었다? 밤끝이라서. 아니, 아무 의미가 없네. 어이구.
안 끄면, 아니, 딴 거는 끄었는데. 그렇고, 여기 두 명.
이건 그냥 집탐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집 가서 템 사와야 될 것 같아. 어차피 궁 없을 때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서.
게임이 생각보다 느슨하네.
그러게요. 제가 킬 많이 몰아먹은 것 치고는 생각보다 힘이 막 확 생기진 않아서 시야 거의 한 그냥 대놓고 하죠.
이거 그냥 이십 분 기다릴게요. 그거. 와, 오른도 진짜 억울하겠다.
상대팀이 저 잡으러 올 수 있기 때문에
이게 오른이야, 크투브야.
조금만 신중. 아, 왔다.
어. 어야, 좀 많이 왔는데요?
라고?
어야. 훌쩍. 어야. 바로, 바로. 돌아서 가야겠다. 훌쩍.
아, 위험했다. 자르반이야. 이거 바론으로 퇴자. 아래쪽에서 시, 이거 서커스 다 했거든.
<laughs> 서커스. 와우, 탈론 매드무비. First of time.
나이스. 어, 쉘 보였네요. 이거는 보였다. 하지 말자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<gasps> 안돼 안돼 안돼. 나 공이 없다 친구들. 미안해 미안해. 아, 오겠는데 이거?
또 내릴까요?
네, 이거 해보자.
네.
네, 위치 잡을게요.
힘들다고요. 아,
어씨, 안 만든단 마인드라 지금.
아, 이십팔 킬 중 이십이 킬.
와,
아,
나이스 슬로우 묻었다. 아씨, 이거 맞았으면 안 되는데. 피 채우고. 아, 근데 이 사람도 잘해. 어, 스턴 피했다. 아, 이거 불안은 불안해. 이속 받긴 했는데 이거 스턴 쿨이 돌 때 됐는데. 어, 아파! 아니야, 아니야, 하지 말자, 하지 말자. 아니야, 아닌 것 같아. 아니야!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잘한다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! 저기 잘해! 어, 저 승률 팔십 퍼센트도 괜히 올리는 게 아닌가 봐.
거리 조절의 신이에요?
아, 저 사람도 진짜 잘한다. 거리 조절이 진짜 예술이다, 예술. 아야, 뭐 탈론하는 사람이니까 저 정도로 거리 조절할 일이 많이 없는데.
어.
이건 가자.
네.
감끝이니까 들어가도 돼요.
잡았어, 저거.
나이스.
어허! 야미!
불클이라서 이거 잡을 수 있어요, 충분히.
이렇게 혈사딜 잘 계산하고 양념 잘 쳐놓으면 혈사로 기분 좋게 캐낼 수 있습니다.
나이스. 하...
갔다가
이거 안 죽네.
캡에 공철 마법, 방철 마법고 하면서 할게요.
이거 저도 집 가서 그냥 영양만 하나 먹고.
뚜껑 올리고 방철
근데 이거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. 어차피 궁쿨 삼십 초밖에 안 돼서 금방 돌아오니까.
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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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스파 스파. 그렇죠. 감전 정복 차이가 좀 커요. 얘들아, 탈론 이거 힘 근데 빠지는 것도 금방이다. 지금 힘 있는 것도 오래 안 가 이거. 가보실래요? 이거 뭔가 그림이 보이는데?
어, 저도 봐주세요.
엉덩이 빠지셨나?
이렇게 양념 쳐주시면 우리 탈론 영화가 푸석푸석 하면 가자. 어? 펜타 펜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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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?
와, 뭐야!
아,
나이스! 이게 왜 펜타야? 아, 나이스. 우리 팀 최고다.
와호.
아니, 여기 심지어 왜 낮은 구간일 때도 아니고 오히려 이제 다이아 상위 구간을 오니까 이러네. 다이아 막 한 이, 일을 막 이렇게 잡히니까. 아, 진짜 다행이다.
어, 그건 근데
아유, 진짜 팀원분들 감사합니다. 이거 초반에 너무 잘 풀렸다, 팀 덕분에. 제제.
그지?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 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.